어머, 저기 뭐 잡으셨나 봐요. 선생님! 저기 뭐 잡으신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볼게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머, 잠깐만. 아니, 이게, 이게 다 뭐예요?
오늘 우리가 잡아온 거예요.
아, 진짜요? 아니, 이거 뭐 돌 아니에요, 돌?
<laughs> 돌같이 보이도 예, 이게 강굴이에요.
왜, 왜 돌을 잡아오셨어요? <laughs> 오, 진짜 못 들겠어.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무거운 거예요?
안에 알이 꽉 차가지고 먹어요.
헉, 일로 와보세요. 여기도 다 이게 지금 다 굴이고 저쪽까지 다 굴이에요. <laughs> 엄청 많아. 이거 거의 공룡발인데요, 공룡발. 제 손보다는 확실히 크고요. 뭐 얼굴, 얼굴만한 것 같아요, 크기는. 거의. 이게 무슨 굴이에요?
섬진강 벚굴이야. 꽃 필 때 맛있다고 해갖고 벚굴이라 그러는데 이게 저기 학명학적으로는 박사님들이 강굴이래요.
아.
강굴이 나왔어요.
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건, 응.
지금 제철이라서 엄청 맛있어요.
근데 벌써부터 네, 살짝 이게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고소한 내가 나지요.
아, 이게 속이 꽉 차고 여기 보시면은 안에 뽀얀 국물도 있어요. 음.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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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우유.
바다 우유, 바다 우유.
음. 음. 그렇게 막 짜지도 않고 딱 국물? 국물 요리, 진짜. 이거를 좀 떼, 안 떼고 시작해서, 어, 됐다. 이게 익어도 크기가 이만해. 엄청 커. 원래 일반 그 바다 굴에 한 다섯 배는 되는 것 같아요, 크기가. 음. 덜 비려요. 그냥 약간 꽉 찬 조개를 먹는 느낌? 음. 음. 음? 아, 약간 러시아에 있는 친구한테 이렇게 사진 이쁘게 찍어서 보냈거든요. 엄청 맛있어 보인다고. 그러면서 자기도 같이 먹고 싶다고. 그러고 러시아에서는 일단 많이 없고 굴이 되게 비싸고 귀해요. 굴이랑 같이 사진을 찍거든요. 막 옷 이쁘게 입고 <laughs> 샴페인 이렇게 해놓고. <laughs> 음, 맛있다.